안녕하세요. 캠핑이너스 주식회사의 강수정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인사이트 구오공이라는 정박형 카라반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자, 정박형 카라반이라는 거는 그 농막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 세컨 하우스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법인 마당에 기숙사로도 쓰실 수 있고 대표님들의 휴식 공간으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요번에 출시된 거는 저희 회사에서 출시한 그 제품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크고 길고 그리고 안쪽에 그 공간이 많은 아주 큰 제품입니다. 구오공인데요. 구 평입니다. 전체 평수는 구 평 정도 되고요. 그 가로 세로 길이가 가로폭은 삼 미터, 세로 길이는 구 점 오 미터입니다. 앞에 A-프레임이라고 이렇게 견인장치 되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까지 하면 십 점 칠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주 길이가 긴 카라반이고요. 사 인 가족뿐만 아니라 다른 가족들이 또 사 인 가족 와서 팔 인이 같이, 대가족이 같이 놀기에도 적절한 그런 아주 큰 사이즈의 카라반입니다. 하나하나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안쪽에 에어컨 구평형 냉난방기를 넣을 거고요. 그거는 이제 옵션으로 장착 가능하신데 그 실외기를 요 자리에 이렇게 앵글을 짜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관 라인이 보이지 않도록 안쪽으로 아래쪽으로 빼서 이렇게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정면에 이렇게 큰, 큰 창문이 보이시죠? 저 전망을 보기 좋게 만들어졌고요. 이 아웃트리거는 이 구오공 사이즈에는 총 여덟, 여덟 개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아웃트리거를 올리고 내리고 할 때 이런 장치를, 이런 드릴, 전동 드릴인데요. 십팔 볼트 이상짜리로 많이 사용하십니다. 그거 아니고 더 낮은 거는 좀 힘이 약해서 이게 잘 움-, 올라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웃트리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 십구 밀리미터 복스 알을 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이렇게 올리시고 또 내릴 때는 반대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구오공 사이즈의 카라반에는 저희가 이 커다란 미닫이 창을 이제 기본으로 넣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즈는요, 이쪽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천육백 사이즈고요. 높이는 천팔백 사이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기장이 같이 기본으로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창이고요. 단열 그래서 걱정 없으실 거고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게 지금 폭이 천팔백이기 때문에 여기가 한 구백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웬만한 어떤 짐들은 의자라든지 냉장고라든지 뭐 넓은 소파라든지 이쪽으로 다 들어갑니다. 만약에 더 넓은 게 들어가실 때는 얘를 아예 떼고 전체 넓이로 이렇게 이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인사이트 구오공 그 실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원래 기본형에는 이런 것들은 없죠. 근데 이제 이거 지리산에 있는 펜션으로 출고하는 차량이라서 저희가 아직 전시차를 못 만들어서 그 출고 차량으로 출고 나가기 직전에 잠깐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이 아홉 평 방인데 전체 그냥 통짜 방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실까지가 기본이고요. 까지 창문까지 기본이고 바닥 필름 난방까지가 기본입니다. 천구백구십만 원이고요. 네, 지금 이 고객님께서는 별도로 침대를 주문해 주셨고 이렇게 원목으로 만든 화장대를 주문해 주셨고요. 또 에어컨 주문해 주셨고 이렇게 식탁을 주문해 주셨는데 이거 지금 상판 깨질까 봐 따로 지금 보관 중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 어, 이거 천오백 사이즈의 싱크대로 주문을 해 주셨어요. 여기 위에 상부장, 하부장까지 같이 주문을 해 주셨죠. 냉장고랑 전자레인지까지 어, 요렇게 주문을 해서 저희가 위치를 이쪽으로 잡아드렸고요. 온수기가 오십 리터가 기본인데 여기 이제 펜션에서 가족들이 어, 풀하우스처럼 사용하실 거라서 백 리터로 업그레이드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어, 온수기를 이 안에 넣어드렸습니다. 요런 건 다 수납장이고요. 네, 이쪽에서 한번 봐주시면 굉장히 넓죠. 그러니까 이분은 또 티비까지 풀세트로 주문을 해주셨어요. 티비를 지금 벽에다 장착을, 벽걸이 쪽으로 장착을 해드렸어요. 네, 이쪽에 이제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욕실을 보시면 요렇게 이쪽에 세면대가 바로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변기 이동하려고 지금 떨어지지 않게 잘 해놨고요. 네, 변기가 이쪽에 있습니다. 출입문 뒤쪽으로 변기를 놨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그 저희가 에프알피로 만든 바닥이고요. 망치로 때리지 않는 이상은 부서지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엘이디 거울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터치를 하면 무드가 이렇게 변하죠. 네, 이렇게 기분에 따라서, 어, 조명을 달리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천정 쪽을 한번 봐주시면 기존에 저희가 인사이트 육백을 제작했을 때 그때 그 천정에 여덟 개의 매립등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매립등으로 이쪽 네 개, 이쪽 네 개로 장착을 했었는데 이번에 보시면 좀 바꿨어요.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그 무드등으로 양쪽으로 저 은은한 저 주광색 불빛으로 만들었고요. 가운데 또 메인 등을 따로 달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천정이 더 높아지는 효과가 있고 좀 더 개방감이 느껴지시는, 그러면서도 모던한 그런 레이아웃으로 저희가 바꿨습니다. 바닥 난방이 two 버튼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만 따뜻하게 하고 싶을 때는 이쪽 거 누르실 수 있고, 또 왼쪽을 하고 싶으면 이쪽 걸 누르실 수 있고, 여기서 조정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절약할 수 있도록 두 개로 나눠 놨습니다. 티비는 요 위치에다 달았고요. 이거는 원하시는 위치로 좀 더 가까이 해달라면 가까이 하실 수 있고 이렇습니다. 인사이트 구오공에 들어가는 창문은 모든 창문이 다 카라반 창문입니다. 카라반 창문의 장점은, 자, 이렇게 주무실 때는 이렇게 암막 커튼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완전히 불빛이 차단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원하게 모기장만 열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모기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기장을 분리하실 때는 이렇게 위에 잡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여기 중간에서 이걸 이렇게 하려면은 이게 자꾸 손상될 수가 있어서 저희가 권장드리는 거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잡으시고 이렇게 내리면서 분리하시는 겁니다. 자, 창문을 여실 때는 이렇게 완전히 원하는 위치에 놓으시고요. 요거를 레버를 이렇게 완전히 힘을 줘서 이렇게 구십 도로 꺾어 주셔야 돼요. 이러면 딱 멈춰지는 거죠. 근데 이제 다시 문을 닫고 싶다 그러면 양쪽 문을, 양쪽 레버를 둘 다 동시에 다시 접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당겨 주셔야 돼요. 이렇게 당겨서 완전히 잠글 때는 이렇게 잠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취침용으로 주무실 때는 자, 취침용으로 이렇게 여기 홈이 있어요. 홈에다 끼워 주시는 겁니다. 네, 홈, 홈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면 요 밑에 공간이 좀 떠서 좀 공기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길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저희 인사이트 구오공은 어느 정도 전기나 수도가 좀 되어 있는 곳에 갖다 놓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왜냐하면 전기가 없으면 배터리나 태양광을 넣어야 되잖아요. 아니면 발전기를 사용하시거나 그러면 이제 너무 비용적으로 부담되니까 전기나 수도가 또 되어 있고 어, 정화조 라인이 좀 되어 있는 곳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만약에 정화조가 없지만 나는 꼭 놓고 싶다 그러시면 내 텃밭인 경우에는 그 텃밭 한쪽에 땅을 파서 그쪽에 갖다 잘 묻어서 거름처럼 쓰시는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동식 변기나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정박형 카라반은 바퀴가 달려 있고 그 안에서, 마당 안에서는 이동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큰 차량은 두세 분, 뭐 세너 분이 같이 밀어주셔야 되는 거는 있어요. 근데 그 이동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인허가에 크게 저촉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장점이라서 많이들 오시고 또 문의 주시고 상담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허가로부터 어떻게 자유로운지는 또 전화로 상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런 정박형 카라반은 내가 농막을 이쪽에다 놨다가 또 평창으로 옮긴다 그랬을 때 좀 주의사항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집처럼 짐을 엄청 많이 넣으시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바퀴를 중심으로 양쪽이 무게가 다를 수도 있겠죠. 그럼 무게가 다른 상태에서 이동을 하실 때는 아웃트리거를 완전히 올려버리면 한쪽으로 엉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셔야 될 때 카라반의 무게중심이 어느 쪽이 더 무거운가를 생각하셔서 무거운 쪽으로 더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걸 예상하신다고 하면 그 아웃트리거를 완전히 올리지 않고 요 정도만 올린 상태에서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땅에 닿아 있으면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약간만 올려놓은 상태에서 가벼운 쪽에 사람이 한두 명 올라타서 그 상태로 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노하우기 때문에 저희하고 계약하실 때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니까 무게중심을 웬만하면 잘 맞춰서 써주시고, 혹시 이동할 일이 있을 때는 무게중심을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무거운 거를 좀 가운데 쪽으로 이동을 해놓고 수평을 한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안전합니다. 네, 그걸 주의사항으로 제가 안내해 드렸습니다. 저희 그 캠핑이너스 주식회사에서 새로 신제품으로 나온 인사이트 구오공에 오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 인사이트 구오공이 며칠 전에 이렇게 출시가 된 거고요. 아직 전시차는 없습니다. 오시면 인사이트 육백을 보시고 long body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사이트 칠오공이 바로 일주일 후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요. 네, 지금 인사이트 구오공과 칠오공의 프로모션을 저희가 드릴 건데요. 어, 백만 원 상당의 그 옵션을 무료로 장착해 드릴 건데요. 그 옵션이 뭐냐면 출입문이 지금 육십이 센티미터인데 그 구백으로 와이드한 출입문으로 바꿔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저희가 특수 제작을 했습니다. 그게 오십만 원 추가금으로 할 수 있는 건데요. 열 분 한정 와이드 출입문 무료로 드리고요. 바닥 난방 칠오공과 구오공에는 자, 바닥 필름 난방이 기본입니다. 근데 필름 난방 말고요, 저는 온돌 난방을 하고 싶어요 하시면 오십만 원을 추가해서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지금 무료로 혜택을 열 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드 출입문 오십만 원, 바닥 난방 업그레이드 오십만 원, 요거 백만 원 상당의 프로모션을 열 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텐텐 이벤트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